기다려봐. 건설 한 개면은 이렇게 돌리고, 그래서 내리고, 내린 다음에 이 구간에 이제 드라이브 타이어로 하고, 여기 그 다음 구간 여기는 이제 내려. 한 번 더. 아, 여기서 올려 한 번? 한 번 더 올려? 이렇게 한 번 더 올려. 올리고 올리고 여기서 리프, 루프. 원래 루프가 이런 느낌이었나? <laughs> 오케이, 좋고요. 루프 한 번 더. 루프에서 희망을 찾네 내가. 루프 이거 한 번 더 하고 루프. 브금을 키니까 또 <laughs> 브금이 나와. 네, 확실히 이 브금들이 되게 좋긴 좋아요. 아, 오늘 안에 클리어하는 거 좀 무리였을지도 모르겠다. 생각보다 좀 빡세네. 여기는 이제 드라이브 타이어는 안 되네. 트림 브레이크. 트림 브레이크. 자, 시험 가동 한번 해봅시다. 어떻게 될지. 매우 끔찍한 놀이기구인데 <laughs> 무중력 시간이 이렇게 돼버리면 큰일 나는데. 속도 좀 빠른 것 같은데 아닌가? 어, 후반 갈수록 되게 빨라지네. 어, 그러네. 속도 엄청 빨라지네요. 잠깐 기다려봐. 여기서 그럼 트림 브레이크 한번. 트림 브레이크를 돌리면 되지 않을까? 어, 속도 좋고요. 어, 속도가 안, 안 좋고요. <laughs> 아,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요. 어, 아슬아슬하게. 아, 아. 다시.
어, 오나요? 왜 아, 아무것도 안 오죠? 오케이, 좋아요. 속도 감속돼서 살짝 들어가고요. 못 가고요. 아, 여기서, 여기서 문제네. 삼, 다시. 오케이, 여기서 속도가 엄청 줄어든다. 최소 무중력이라고 했으니까 시간이 괜찮기만 바래야겠네요. 속도 안 놓는 게 되게 크구나, 이게. 그래서 돌리고, 아, 여기도, 여기도 걸리나요? 그러네. 그냥 사 정도 이상으로 가면 거의 걸리는구나. 좋고요. 속도가, 아, 속도가 여기서 넘네. 여기서 한 바퀴 루프 돌 때 넘네요. 루프 돌 때. 네, 루프 돌 때 한 번씩 넘네. 어, 한번 개장을 해볼까? 평균 속도가 삼 점 삼오니까 한번, 뭐야. 아, 혹시 몰라. 이게 평균 속도를 이야기하는 걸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개장을 한번 해봅시다. 음. 뭐야 이거. <laughs> 봐, 브금 트니까 브금이 나와. 아이고. 개장을 하면 되려나? 어, 역시, 역시 안 되죠. 육십사를 넘지 말아라. 아, 빡센데? 육십사를 넘지 말아라. 처음에 진입할 때 속도. 기다려봐. 처음 진입할 때 속도가 트림 브레이크 이용해가지고 삼. 시험 가동 시작. 그래도 넘네. 잠깐만. 여기는 그럼 오.
아예 속도를 넘어버리네. 루프를 어... 이거 다시 만들어야겠는데? 이렇게 되면? 아, 빡세네요 진짜. 코스터 연구 좀 하자. 코스터 연구 좀 해봐야겠어. 다른 코스터 대체 어떤 상황인지. 뭐야, 뭐, 뭐야, 고장났어? 뭐야? 어, 다 갇혀있네. <laughs> 그러네. 아이고, 야, 음료수만 열심히 사가고 있구만. 잠깐만 기다려봐요. 어이구.
다시 해라 애송이.
<laughs> 왜 이렇게 사람처럼 이야기하냐? <laughs> 아니야, 할 수 있어. 해보자. 자, 일단 됐고. 자, 이제 나가시기만 하면 되죠. 와, 나가는 거 봐. 우와, 단체로 나가네. 야, 돈 다 없네, 사람들. 보니까. 이 사람 나가면서 돈 엄청 쓰겠지? 안 나가요? 안 나가네? 됐고. 음... 어떤 invert가 속도가 안 나면서 괜찮을까? 체인 리프트. 일단 한번 올려봐. 속도를 다 올려보고, 그리고 이제 얘를 한 다음에 루프? 회전? 이게 반 루프 하강이야, 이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각을 잡았어. 기다려봐요. 되게 좀 지저분해지겠다, 그러면. 일단 올려. 올리는 건, 올리는 건 상관이 없어. 올리고, 내린 다음에, 여기서 이제 바로 루프 하강. 와우. <laughs> 반루프 하강. 하강에서 이 부분을 이제, 어, 잠깐만. 이걸 내가 수동으로 만들 수 없나?
이 부분을 내가 수동으로 만들 수 있으면 좋거든? 또 브금 키니까 또. 어머, 씨. 이 부분을 내가 그걸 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직접 내가 만들어보자. 그러면 같이 거. 네, 지금 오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와요. 이 구간에서 내려갈 때 바로 트림 브레이크 써야 되는 것 같아. 가동 한번 해보자. 속도가, 속도가 문제네, 속도가. 와, 바로 이, 이래도, 이래도 바로 육십 개 넘네? 그럼 이거 무중력을 어떻게 만들어, 이걸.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이런 거 해야 되나? 바나나, 바나나 롤 왼쪽 이런 거? 기다려봐요. 이거 당연히 속도 엄청나야겠지, 이거? 이거? 이거라면 좀 괜찮을지도 모르겠다. 아, 이거 한번 걸어봐. 잠깐만요. 이렇게 하면은 무중력 타임이 나오는지 한번 보자. 시험 가동. 역시 무중력 하나도 안 나와. 아, 자, 이건 아예 안 되겠다. 스턱이야, 스턱. 멈춰있네, 멈춰있어. 코스터, Madness. 얘는, 얘는 어떤 식으로 될까? 작동을.
얘도 속도는 엄청 올라가네. 자, 무중력 타임이 됐고 최대 속도가 칠 점 칠십칠. 옵치 안 하냐고요? 네, 오늘 옵치 안 할 거예요. 이거 일단 이렇게 회전이 들어가야 될 것 같긴 해요. 이렇게 회전이 들어가야 되는데, 음, 그럼 보자. 어, 다시 한번 만들어 보자. 그러면은 이제 스릴? 스릴로 한번 해볼까요? 이걸로 체인 리프트 최고 속도로 높인 다음에 이렇게 닿아서 여기서 제 루프 하나 놓고 루프, 어, 아까, 아까 같이 정상적인 루프 없나? 어라? 이런 루프는, 어, 이거다. 이거 왜 이렇게 루프 사이즈가, 어, 야, 오! 괜찮은데? 오, 괜찮아요? 이거? 괜찮은데? 한번 보자. 이 시설물 한 번 더 내리고 루프 한번 시험 가동. 아, 아, 아쉽죠. 아쉬워, 아쉬워. 이걸 한 번 더 높여야 된다는 걸 알았어. 한 번 더 높이고 그 다음에 내리고, 아, 이거 하고 내리고 구십 도로 꺾으면은 욕을 엄청 먹겠나? 이렇게 하고 루프 해봐. 오, 괜찮아. 오니? 잠깐만. 이렇게 되면 미친듯이 한번 꺾어볼 수 있으려나? 안 되겠지? 역시 안 되죠. 음, 아, 또 브금 키니까 또 뭐 나와. <laughs> 자, 여기서 자동 완성 한번 해보자. 자, 어떤, 어떤 일이 벌어지나 보자.
아, 속도가, 속도가 육십사를 넘지 말아야 돼. 어디서 넘죠? 어디서? 아, 그러네. 여기서 넘네. 여기서. <laughs> 와, 오바야. 여기서도 넘네. 여기서도. 무슨 수로 그럼 무중력 타임을 걸어버리냐? 근데 무중력도 횟수가 일이야. 그럼 여긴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무중력 횟수가 일인 건? 회전, 회전이 들어가면 안 되나 보다. 기다려봐요. 조금만 더 높이라고? 속도가, 속도가 올라가요. 속도가. 조건이 육십사를 넘지 않고 속도를 해야 되는데, 어, 다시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아직거. 이렇게 하면 속도가 얼마나 나와? 뭐야, 실시간 데이터 어디 갔어? 아, 여기서 속도 또 올라가죠? 난리 났죠? 아, 와, 오바야. 이렇게 했는데 속도 올라간다고? 바로. 어, 딱 여기서 멈춰. 여기서 이제 자동 완성 해봐. Try, try, try. 무중력 있나요? 아하! 경, 찾았다. 하, 아, 이 미친, 미친 게임. 경우의 수를 찾았다. 깰 수는 있다. 자, 봅시다. 위로 하나, 둘 하고 이렇게 하고 꺾고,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하나, 여기 둘인데 얘를 트림 브레이크. 여기서부터 트림 브레이크 맞지? 어, 살짝 낮은데? 잠깐만. 아하. 하나, 둘. 아, 정형화된 뭔가 식이 있나? 잠깐 보자. 나 아래쪽으로 육십칠, 둘, 트림.
중간에 선로를 끄는 <laughs> 무중력 완성이라고? 당연히 완성되겠지. 근데 그러면 사람들이 죽겠지. 육십이. 아, 오케이. 오케이, 됐다. 와, 끔찍한, 끔찍하네, 끔찍해. 보자. 된 것 같아요. 어이씨. 아, 또 브금 키니까 또 나와. 왜 이러는 거예요, 대체 오늘. 오늘 뭔가 날이 아닌가? 됐다. 이거 올려주고. 사십오로 올려주고. 핫, 둘. 초창기에, 초창기에 좀 올려주자. 그러면 지금 이걸 초반에 올려주고. 속도를 높여요. 이분이 <laughs> 약간 룰을 잘 이해, 잘 이해 못하신 것 같은데 속도를 높이면 안 돼요. 하나, 둘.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속도를 높이는 순간 게임이 터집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 볼까요? 다시. 오케이, 오케이. 어, 야, 그래, 잠깐만. 이렇게 되면 굳이, 굳이 안 그래도 되네? 체인 리프트가 속도를 감속시켜주면은 육십칠, 하나, 둘, 그래서 셋. Trim brake. Chain lift. 하나, 둘, 셋. 체인 리프트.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일단은 그래, 일단 자동 완성. 완성을 해보고. 와, 진짜 이렇게 해야 되는 거면은 <laughs> 나 토 나오는데? 결과 봅시다. 어딘가에서 칠십, 칠십이 들렸는데? 잠깐만. 이거, 이건가? 트림 브레이크 한번 해봐. 그 심지어 이거 흥분도랑 공포가 <laughs> 뭐야, 이거 왜 흥분 이렇게 높고 공포는 왜 이래? 왜 이렇게 좋아해 이거? 어딘가에서 칠십이다.
자, 어딘가에서 칠십을 달성했어. 어딘가에서. 보자. 다시 한번 보자. 아, 속도가 점점 늘어나네. 여기서. 스택 되네요. 스택이 돼. 어. 오케이, 무슨 뭔지 알았어. 일단 어떤 느낌인지 알았고, 속도가 스택이 되는 거 보니까 어디서 감속을 한다고 해서 장, 장땡은 아닌 것 같아. 다시 한번 해보자. 첫 번째는 그래. 첫 번째는 속도가 이렇게 되는데, 어? 잠깐만. 이렇게 되면 드라이브 타이, 아, 됐다. 내려, 이렇게 내려주고 육십칠, 하나, 둘, 트림 브레이크 하나 하고, 오케이. 올리고, 어, 이거면 된 것 같은데? 하나, 둘, 트림 브레이크 하고, 하나, 둘. 설마 내가 이걸 연구하게 될 줄 몰랐네. 이거 봐, 이거 봐. 엄청나게 느린 속도로 무중력 한번 받고, 또 한 번 하고, 또 무중력 받고. <laughs> 아, 정말, 정말 대단한 코스터다. 야, 정말 재밌겠다. 뭐야, 트림 브레이크 하고, 일단 드라이브 타이어로 한번 밀어주자. 여기서 네, 체인 리프트 해가지고 이제 올려주죠. 다시 하나, 둘, 오케이. 체인 리프트 또 올려주고, 뭐지? 어, 하나, 둘. 그래서 이 정도면 됐겠지? 어, 자동 완성해가지고 <laughs> 제발 끝내자. 완성. 여기는 이제 트림 브레이크 전부 드레이 이렇게 감속도 해가지고 가보자. 한번 가자.
방금 속도가 엄청나게 난 것 같은데 방금? 아닌가? 어, 육십사에 무중력 시간이 이 점 삼 초밖에 안 되네? 어, 아쉽게 됐어요. 하나, 둘. 지금 속도가 약간 누적되고 있는 것 같은데? 하나, 둘. 그쵸. 아까보다 속도가 좀 더 빨라진 것 같은 느낌인데? 하나, 둘, 셋, 넷. 이제 좀 빨라졌을 때쯤에 한번 끊자. 속도 보자, 잠깐. 오십구, 그 다음에서 육십이, 그 다음에서 오십구. 설계 문제였네, 설계 문제. 음, 설계 문제였어. 육십칠, 하나, 둘, 다시 트램 브레이크. 하나 하고, 하나, 둘, 이렇게 하고, 하나, 둘. 정말, 정말 재미없는 놀이기구다. 여러분들 혹시 이걸 내가 편집 안 했다면은 <laughs> 깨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깨면 될 것 같아요. 정말로 사람이 별짓을 다 하면 이런 코스터도 만들 수 있겠구나 싶더라.